생산업계에서 휴먼 에러율을 낮춰 생산 품질의 질을 높이고자 캠페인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휴먼 에러가 생산 품질에 얼마나 영향을 끼치길래 이런 캠페인까지 벌이는 것일까요? 지금부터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휴먼 에러의 빈도로 보면 인간은 매우 신뢰도가 높습니다. 인간의 일상생활에서 하루 이만 번의 행위 중 두 번 정도의 에러가 발생하는데요. 그러나 불행하게도 불연속적인 직무에서의 행위를 할 때는 이보다 더 자주 에러가 발생합니다. 평균 천에서 만 번의 행위마다 한 번 실수를 하게 되죠. 작업 종류에 따라 다르겠지만 일반적으로 인간은 하루 작업 중 이만 번에서 십만 번의 행위를 합니다. 따라서 안정적인 업무일 경우에는 하루 두 번 정도의 에러만 행할 수도 있지만 불연속적이고 행위 수가 많은 직무의 경우 하루에 백 번의 휴먼 에러를 행하게 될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루에 이만 번의 행위를 하는 작업에서 천 명의 근로자가 근무하는 회사라면 하루 작업 중 약 이천 건의 에러가 발생한다고 추정해 볼 수 있다는 것인데요. 이 중 팔십 퍼센트 정도는 에러를 발견해 복구시킴으로 큰 문제가 되지 않지만 남은 이십 퍼센트는 발견되지 않습니다. 또 발견되지 않은 에러 이십 퍼센트 중 이십오 퍼센트는 제법 심각한 수준의 에러이며 문제를 불러일으킵니다. 따라서 회사 단위에서 휴먼 에러는 반드시 관리해야 할 중요한 요소인 것입니다. 특히 이러한 에러의 확률은 인간을 둘러싼 외적 환경에 의해 그 확률이 급격히 변할 수 있습니다. 즉, 심리적 압박과 시간의 조급함, 나쁜 물리적 환경 또는 부적절하게 설계된 시설에 의해 에러의 확률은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높아질 수 있습니다. 생산에서 발견된 에러의 대부분은 보시는 바와 같이 품질 관리에서 발견된다고 합니다. 자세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